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부터 신명기를 읽습니다. 신명기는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 이스라엘에게 하는 모세의 설교입니다. 광야 2세대라고 흔히 부르는데 이들 눈앞에는 뭐가 있냐면 약속의 땅 가나안이 있습니다. 요단강만 건너면 바로 약속의 땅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전하는 유언과 같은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숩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이 신명기의 말씀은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서 선포한 말씀입니다. 2절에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하루길이었더라. 호렙산을 다르게 말하면 시내산이라고 말합니다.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하루길, 그러니까 11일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가 어디냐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12 정탐꾼을 보낸 곳이 바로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시내산에서 성막을 짓고 율법을 받고 난 후에 11일 만에 가나안 땅 가까이 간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들어갔으면 벌써 약속의 땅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광야에서 40년이라는 세월을 허송세월 낭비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과 당시에 성인이 되지 않아 결정권이 없는 20세 미만의 자녀들을 제외한 이스라엘 1세대, 그러니까 출애굽한 1세대 사람들은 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3절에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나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타롯에 거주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애굽에서 탈출한 지 40년이 되는 해 요단 동편 땅을 정복하고 11월 1일에 요단 동편 그 땅에서 신명기 말씀을 전했습니다. 먼저는 지난 과거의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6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그러니까 시내 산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7절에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다시 말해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라. 8절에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래서 정확하게는 38년 전에 시내산을 떠나 약속의 땅을 차지하러 출발을 했습니다. 9절에 그때 내가 모세가 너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얼마나 많냐면 장정만 걸을 수 있는 보행할 수 있는 남자들만 몇 명이냐면 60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거죠. 그리고 또 11절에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쉽게 말해 혼자서 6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민원을 다 담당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13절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이스라엘 12지파에서 지혜 있고 인정받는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이들은 쉽게 말해 재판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모세에게 가져오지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문제들은 이들에게 가져가서 해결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16절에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모세를 대신하여 각종 민원을 담당할 재판관들을 세우고 그들에게 형제의 송사든 타국인, 이방인의 송사든 간에 공정히 판결하라고 명하였습니다. 그리고 17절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재판할 때에 이 재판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니 절대로 사람을 보고 하지 말고 어려운 문제는 나에게 가져오고 그렇지 않은 문제를 감당하라, 그렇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란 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서 신명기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신명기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부터 신명기의 말씀을 듣습니다. 가장 먼저 재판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판단할 때 사람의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또 형제라고 봐주지 않고 귀천에 차별을 두지 않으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따라 정의와 공의로 판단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닮아가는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